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 사백오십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있기 위해 세상에 보화 아끼잔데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인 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맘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인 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그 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맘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인 치소서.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벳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이에 그들이 벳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내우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라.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이까 하니 대답하되 그러하다 하니라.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하니 대답하되 내가 들으리라 하니라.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의 이름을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가니라. 요압은 이스라엘 온 군대의 지휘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고 아도람은 감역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스와는 서기관이 되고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되고 야일 사람이라는 다윗의 대신이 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중에 십육 절 이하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해 보면 아벨성의 지혜로운 한 여인이 요압과 협상을 통해 그 성을 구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이 일을 이룬 사람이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여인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전체에서 이름조차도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여인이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 사이에 나오는 대화와 행적에서 지속적으로 무명으로 기록된 것은 그녀가 그렇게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당시 여성은 이스라엘 사회에서 독립된 인격체로 대우받지 못했습니다. 또 여자가 무슨 일에 나서는 것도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평범한 아벨성의 한 여인이 당대 최고의 야심가인 요압을 설복, 설득하고 또한 반란 세력의 수괴인 세바를 처형하여 자기의 성을 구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에 평안을 가져온 것입니다. 우리는 이 같은 사실을 통하여 중요한 영적 교훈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역사는 사람의 신분에 의해 제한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남자이든 여자이든 유명한 자이든 무명한 자이든 높은 자이든 낮은 자이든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서 사용되는 사람은 신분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철저하게 자신을 신뢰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택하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로 하여금 자신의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사실은 사사기 초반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사사기 삼 장부터 나오는 사사들의 그 활약 가운데 물론 첫 번째 사사였던 옷니엘은 갈렙의 아우로 유명한 사람이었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이스라엘을 메소포타미아 왕의 손에서 건지신 것은 마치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처럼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이어지는 사사들은 이 옷니엘과 같은 그런 배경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옷니엘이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은 이방인들의 손에서 건진 사람들을 보면 분명 신분이나 그 형편이 보통 사람보다 못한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먼저 모압왕, 모압왕 에글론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낸 사사 에후는, 에훗은 개역 성경에서는 왼손잡이라고 나오지만 이 말의 본래 의미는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사람이라는 뜻으로서 그가 굉장히 신체적인 어려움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에훗 이후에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부터 이스라엘을 구한 자는 삼갈이었는데 이 사람은 소를 모는 목축업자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한 사람은 여자 사사 드보라였고 미디안 족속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건져내기 위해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은 겁이 많고 의심이 많은 기드온이었습니다. 여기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의 역사에 사용된 사람은 강하고 유력하며 부족함이 없는 완전한 사람들이 아니라 대개는 개인적으로, 사회적으로, 신앙적으로 내세울 것이 없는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역사는 결코 그가 가진 성별이나 신분에 의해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그가 누구이든 어떠한 신분을 가졌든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따라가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는 사람을 지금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신약시대 당시에 가장 놀라운 사역을 이룩한 바울 역시도 과거에는 교회를 훼방하고 핍박하며 폭력을 행하던 죄인 중의 괴수였으며 육신은 항상 가시와 같은 질병을 안고 살아가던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택하심과 그 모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베푸시는 풍족한 은혜를 인하여 주님이 원하시는 사역을 넉넉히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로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부족한 자를 사용하여 온전한 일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약하다고 해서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고 강하다고 해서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다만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좋은 도구, 능하고 영광스러운 도구가 될 것이고 그 하나님의 손에 의해 쓰임 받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일 사역과 그리고 섬김이들을 위하여서 그리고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